갑자기? 여기서 거제도까지 얼마나 걸리는데?
몰라, 그냥 금요일 저녁에 슬슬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 엄마가 어제 티비 보더니 거제도에 여행 가고 싶다 하더라고. 거기에 뭐 케이블카도 있고 유람선도 타고 엄청 재밌어 보인다고 하던데. 그냥 가족 여행 삼아서 한번 가는 거지.
아니, 왔다 갔다 시간도 그렇고. 아무리 금요일에 간다고 해도 당신이랑 나랑 퇴근해서 어머님까지 모시고 출발하려면 시간 엄청 걸릴 것 같은데. 아마 자정 넘어서 도착할걸?
괜찮아, 운전 내가 하면 되잖아. 지금 지도 찍어보니까 네 시간 좀 넘게 걸리네. 그 정도는 운전해도 하나도 안 피곤해.
이 박 삼 일 가려면 숙소도 예약해야 하잖아. 어머님이랑 셋이 가면 방도 두 개 잡아야 하고. 숙소 비용이랑 식비까지 생각하면 여행 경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 우리 지난달에도 저축 하나도 못하고 마이너스였잖아.
그거야 나중에 벌어서 메꾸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내 동생도 같이 간대. 숙소비를 하루는 걔가 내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들어.
아가씨도 같이 간다고?
응, 걔도 주말에 할 일 없다고 여행 같이 가자던데. 그래도 걔가 같이 가면 우리 엄마랑 둘이 알아서 놀겠지. 당신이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좋은 거 아니야?
그건 그렇긴 한데, 아니 여행이 미리 계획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갑자기 꼭 거길 가야 돼? 괜히 나가서 돈 쓰지 말고 집에서 쉬었으면 좋겠는데.
아직 놀 수 있을 때 놀아야지. 나중에 우리 엄마 더 나이 먹고 아파서 아무 데도 못 가. 우리 식구들이 지금 가장 후회하는 게 뭐야? 아빠 살아계실 적에 여행이라도 한 번 갈걸. 엄마랑 동생이랑 맨날 그 소리 하잖아.
그렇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너무 자주 놀러 다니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 딱 계획을 정해서 일 년에 몇 번만 여행 다니기로 결정을 하던가. 외식을 하더라도 예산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만 사용하기로 해야지. 매주 한두 번씩 어머님 모시고 외식하고 한 달에 두 번, 세 번씩 여행 다니는데 진짜 돈이 남아나질 않아.
써봤자 얼마나 쓴다고 그래? 맨날 국내 여행만 가고 밥 먹어봤자 동네 돼지갈비집 가는 게 전부잖아.
그게 얼마 안 하는 것 같아도 쌓이면 엄청 큰 거 몰라? 아가씨랑 넷이 돼지갈비집 가면 십만 원은 기본으로 나온다고. 그리고 요즘은 국내 여행이 돈이 더 많이 들어. 올 초에 어머님 생신이라고 제주도 넷이 갔다 왔을 때 그때 우리 얼마 썼어?
동생도 같이 썼잖아. 우리만 쓴 것처럼 이상하게 이야기하네.
아가씨는 렌트카 비용 내주고 기름값 내준 게 전부잖아. 우리는 호텔방 두 개 사 일 동안 계산했고 사 박 오 일 동안 먹은 식비만 백만 원이 그냥 넘어. 비행기 값에 어머님 용돈에 이것저것 하면 우리 그때 쓴 돈이 삼백이 넘는다고. 그 돈이면 차라리 해외여행을 가고 말지.
해외여행은 다음에 또 가면 되는 거지. 대신 국내는 언제든지 이렇게 짐 싸서 떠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
아니, 누가 지금 그 이야기 하는 거냐고. 해외건 국내건 한번 나갔다 오면 돈이 얼마나 드는데? 진짜 저축 안 하고 살 거야? 벌면 버는 대로 다 쓰고 나중엔 배짱이처럼 길바닥으로 쫓겨나고 싶어서 그래.
에이, 설마 그럴 일이 있기야 하겠어? 당신이랑 나랑 돈 잘 벌잖아.
지금도 한 달에 칠백만 원은 넘게 버는데 뭐가 걱정이야.
칠백을 벌든 천만 원을 벌든 그게 뭐가 중요해? 버는 것보다 쓰는 돈이 더 많으면 적자라니까? 지난달에도 이백만 원 넘게 적자였어. 진짜 적당히 좀 하자.
다음 달에 당신 보너스 들어오잖아. 이번 여행도 일단 카드로 긁고 보너스 들어오면 갚으면 돼.
진짜 답 없다. 남편과 결혼하고 사 년 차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 신혼 일 년 동안은 이러지 않았어요. 우리 집을 사겠다는 꿈도 있었고 저희 두 사람 수입이 적은 편은 아니라서 열심히 모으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첫 번째 결혼기념일이 되기도 전에 시아버지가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고 그 뒤로 남편은 물론이고 시댁 식구들 모두 백팔십 도 달라져 버렸습니다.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한데 미래를 위해 아끼고 저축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 벌면 버는 만큼 전부 써버리고 돈이 부족하면 카드나 마이너스 통장까지 쓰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죠. 그렇다고 크게 빚까지 생긴 건 아니지만 모아놓은 돈은 정말 하나도 없어요. 저는 시댁 식구들과는 다르게 미래가 걱정되고 저축을 하며 살고 싶지만 남편과 시어머니와 시누까지 전부 한마음 한뜻이 되어 가진 돈을 싹 다 탕진하고 그저 오늘만 살더라고요. 여보, 이거 카드 뭐야? 왜 이번 달에 카드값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카드? 아, 그거 우리 지난달에 거제도 놀러 갔다 왔잖아. 거기 숙소 비용 우리 카드로 결제했으니까 그렇지.
아니, 그건 아는데 그것보다 훨씬 많이 나왔으니까 그렇지. 숙소랑 놀러가서 먹고 쓴 돈 다 해도 백오십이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왜 카드값이 삼백만 원이 빠져나갔냐고. 당장 카드 사용 내역 뽑아서 나한테 보내봐.
아, 맞다. 지금 생각났어. 당신한테 이야기하는 걸 깜빡했네. 우리 여름휴가 온 식구 괌으로 가기로 했거든. 사 인 패키지에 옵션 이것저것 넣으니까 육백만 원 조금 넘더라. 무이자 육 개월 해준다고 해서 일단 내 카드로 긁었지.
뭐? 괌 여행을 가자고? 미쳤어 진짜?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딨어? 게다가 내 휴가인데 어머님이랑 아가씨까지 다 같이 가자고?
왜? 다 같이 가면 재밌잖아. 이번 여행에도 즐겁게 잘 놀고 왔으니까 괌에 가서도 아무 걱정 말고 재미있게 놀다가 오자.
아니, 어떻게 걱정을 안 해? 여행 경비는 어쩔 건데? 육백만 원이 진짜 네 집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내 동생이 백만 원 보태주겠대. 그럼 우리가 오백만 원만 내면 되잖아. 카드 무이자니까 한 달에 백만 원도 안 돼.
아, 진짜 나 더 이상 못하겠다. 지긋지긋해서 하루라도 더 같이 있고 싶지 않아. 나 당분간 친정에서 지내고 있을게. 생각 좀 정리되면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
뭐? 처가에 간다고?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당신 너무 인생을 심각하게 살 필요 없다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오늘을 즐기고 살아야지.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저축 하나 없이 카드 빚으로 해외여행 다니면서 살고 싶진 않아. 돌아가신 아버님도 평생 성실하게 사셨잖아. 아버님이 당신네 식구들 지금 이런 모습 보면 정말 좋아하시겠다.
아니, 우리 아빠도 일만 하다가 해외여행 한번 못 가고 돌아가셨는데 나도 똑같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당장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맨날 그 소리지. 그래, 당신이랑 당신네 식구들은 앞으로 평생 그렇게 살아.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올해 번 돈은 다 쓰고 그렇게 살라고. 나는 절대 그렇게 하루살이 배짱이처럼 못 살아. 친정에서 지내다가 서류 준비되는 대로 연락할게. 여기서 그냥 끝내자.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나는 그냥 행복하게 살자는 것뿐인데.
그래, 행복하게 살라니까? 나는 혼자라도 미래 준비하면서 저축하고 살래. 우리 부모님도 아직까지 저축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사시는데 내가 뭐라고 흥청망청 놀고 다니겠어? 우린 서로 가치관이 안 맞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여보, 진심이야? 진짜로 이혼하자고?
저는 그날로 짐 싸서 친정으로 들어왔어요. 남편과 결혼한 지 사 년이나 지났지만 처음 신혼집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과 제가 따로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남편 몰래 넣던 적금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전부더라고요. 남편이 버는 돈은 전부 쓰면서 살았었고 부부가 모아둔 적금이나 예금도 한 푼 없었습니다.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할 것도 없으니 그거 하나는 속 편하네요. 현재에 충실한 것도 정말 중요한 일인데 진짜 노후 걱정이라거나 집 살 생각조차 없이 다 써버리고 사는 남편과 시댁 모습을 보며 질려버렸습니다. 서로 인생 가치관이 달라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아, 진짜 머리 아파 죽겠네. 내가 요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
스트레스를 왜 받아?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데? 걱정거리가 있으면 나한테도 이야기를 해봐.
내 동생 때문에 그러지. 앞으로도 마냥 놀기만 한다는데 얘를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말하는 것만 들으면 이것저것 뭐 하고 싶다는 건 많은데 일단 돈을 벌어야 할 거 아냐? 이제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 언제까지 부모님 등골만 빼먹으며 살려는 건지 진짜 보고 있으면 너무 답답해.
아가씨도 생각이 있겠지. 대학 졸업하고 요즘 취직 안 되는 사람 많다잖아. 그냥 믿고 기다리고 있으면 자기가 알아서 할 거야.
그렇게 기다린 지 벌써 사 년이 넘었어. 우리 아빠도 내후년이면 정년퇴직인데 지가 벌어서 아빠 용돈을 드려야지 언제까지 받기만 하고 살아.
얼마 전에 카페에서 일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가씨 커피 만드는 법 배우고 싶다 한 것 같은데?
한 일주일 하다가 그만뒀을걸? 사장이 잔소리 너무 많이 한다고 짜증나서 못 다니겠대. 남 밑에서 일하면 당연히 그런 건데. 걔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아마 엄마가 너무 싸고 돌아서 그런 것 같아.
어머님도 걱정되니까 그러시는 거겠지. 당신도 너무 아가씨 일에 신경 쓰지 마. 다 큰 성인인데 앞날은 알아서 할 거야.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당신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스스로 공부하고 알아서 하면 참 좋겠는데. 주식으로 혼자 돈 벌고 부동산 경매 배워서 집장만 하고. 진짜 내 동생 보고 있으면 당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한 내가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뭘 또 그런 소리까지 해. 먹고 살려고 하다 보면 다 하는 거야. 아가씨도 결혼하고 아이 낳으면 지금이랑 완전 달라질 거야.
글쎄다. 걔는 지금 만나는 남자도 없어. 집에서 맨날 빈둥거리긴 하는데 어떤 남자가 걔를 좋다고 하겠냐?
원래 여자는 그러다가 금방 시집 가는 거야. 사실 저도 남편에게 말은 이렇게 했지만 시댁만 보고 있으면 마음이 답답했어요. 올해로 신혼아이가 서른둘인데 아무 일도 안 하고 최소 사 년 이상의 시간을 집에서 놀고 먹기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시집 왔을 때는 신우도 직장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런데 멀쩡히 회사를 다니다가 하루아침에 무슨 티비 프로그램을 보더니 자기 꿈은 세계여행을 하는 거라고 하면서 퇴직금에 그동안 모아두고 있던 적금까지 다 털어서 일 년 정도 해외여행을 하고 돌아왔어요. 모아둔 돈은 다 써버리고 빈털터리에다가 여행 다니면서 바람이 제대로 들었는지 완전 자유로운 영혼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매번 즉흥적으로 살면서 끈기도 없고 가끔 한번 알바라도 시작하면 며칠 못 가서 싸우고 그만두더라고요.
요즘 바쁘니? 너희들 모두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지?
네, 어머님, 저희는 너무 잘 지내죠. 뭐 부탁하실 거 있으세요? 갑자기 무슨 일로 남편 말고 저한테 연락을 다 하셨어요.
너가 주식으로 돈을 그렇게 잘 번다면서? 우리 딸한테 주식하는 방법 좀 가르쳐줘. 얘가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니까 내가 볼 때는 그런 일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머리는 옛날부터 남들보다 좋은 편이라서 너가 하는 방법만 조금 가르쳐주면 금방 따라서 배울 것 같은데.
어, 그게 가르쳐준다고 다들 돈 버는 건 아니라서요. 괜히 돈 잃기라도 하면 제가 곤란해질 것 같은데.
아니, 너도 돈 벌었는데 너는 되고 내 딸은 안 된다는 거야? 얘, 걱정하지 마라. 우리 딸이 대학도 너보다 좋은 대학 나왔고 옛날부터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우치는 애야.
가르쳐드리는 거야 별일 아닌데. 초기 투자금은 있으세요? 아무래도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라서요.
괜찮아. 우리 바깥 양반 얼마 안 있으면 정년 퇴직이니까 퇴직금 미리 좀 땡겨봤지 뭐.
아버님 퇴직금을 신우에게 맡긴다고요? 글쎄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딸도 배우면 금방 할 수 있어. 아무튼 이따가 너한테 직접 연락하라고 할 테니까 처음부터 어떻게 하는 건지 하나하나 가르쳐줘라.
아무리 딸이 집에서 놀고 있다고 한들 어떻게 아버님 퇴직금을 땡겨서 주식 투자를 시킬 수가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래도 되는 건가 싶어서 남편에게 먼저 이야기했지만 남편은 본인 엄마와는 말이 통하지 않는다면서 자긴 머리 아프니 신경 쓰고 싶지 않답니다. 저도 더 이상은 거절하고 말릴 명분도 없어서 신우에게 주식 계좌 만들고 핸드폰으로 사고팔고 하는 기초적인 방법만 알려주고 말았어요. 괜히 뭘 사라 뭘 팔아라 하는 소리 했다가는 나중에 돈 잃고 저 때문에 돈 날렸다는 소리 듣기가 싫었으니까요. 하루 이틀 공부해서 될 것도 아닌데 시모는 겁도 없이 신우 계좌에 이천만 원을 바로 넣어줬고 불행인지 다행인지 초반에는 수익이 좀 나더라고요. 신우가 금방 이천만 원으로 오백만 원을 벌어오니까 어머님은 저한테 전화해서 자랑을 하고 자기 딸이 이렇게 능력이 있다면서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 후에 돈맛을 본 시모가 아버님 퇴직금에서 정말 오천만 원을 땡겨받아 신우의 주식계좌로 전부 넣어줬죠. 석 달 만에 정확히 원금에서 반토막이 났고 물타기를 하겠다며 이천만 원을 더 집어넣었다가 지금 현재는 거기에서 또 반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들어간 돈만 구천만 원, 거의 일억에 가까운 돈을 신우의 주식계좌로 입금했는데 현재 남은 주식 다 팔아도 삼천만 원 될까 말까 하는 정도였어요.
너가 잘못 가르쳐줘서 그런 거 아니냐? 신우가 돈 버는 거 같으니까 배가 아파서 엉뚱하게 가르쳐줬지?
어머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뭘 사라 마라 이야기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어머님이 아가씨한테 방법만 알려달라고 하셔서 어떻게 하는 건지 그것밖에 알려준 것 없어요.
그럼 왜 너만 돈 벌고 내 딸은 하는 족족 잃는 거야? 내 딸이 너보다 더 좋은 대학 나오고 머리도 더 좋은데 너가 제대로 가르쳐줬으면 당연히 돈도 더 많이 벌어야 정상이지.
그런 말씀 하시려거든 저 말고 아가씨한테 물어보세요. 저는 혹시라도 돈 잃고 제 탓하실까봐 절대 종목 추천 안 했으니까요. 버는 것도 잃는 것도 전부 아가씨가 직접 다 한 거예요.
아유, 그 돈이 우리한테 어떤 돈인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역시 제 예상대로 돈 벌 때는 자기 딸이 잘한 덕이라 하고 돈을 잃자마자 저한테 연락해서 책임지라 하시더군요. 중간중간 신우를 옆에서 지켜보면서 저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괜히 제 말 듣고 팔았다가 가격 오르면 저만 욕먹을 게 뻔한 일이잖아요. 입 다물고 조용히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저 정도로 끝나는 거지. 뭐라도 하나 제가 사라고 했었다면 욕먹는 정도로는 끝이 아니었을 거예요. 남편은 그러길래 왜 아무것도 모르는 동생한테 덜컥 큰 돈을 맡기냐고 어머님에게 화를 냈고 집안 분위기는 정말 살얼음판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래도 더 이상 안 되겠어. 본전이라도 찾을 생각이었는데 이러다가 남은 돈까지 다 날리게 생겼다.
제 생각에도 그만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아가씨 다시 직장 다니게 하세요.
아니, 얘가 더 이상은 남 밑에서 일 못하겠다 하더라고. 남은 주식 다 팔면 삼천 정도 있으니까 카페나 하나 차려주려고 한다. 그래도 우리 딸이 평소에 커피도 좋아하고 저번에 커피숍에서 일도 해봤으니까 카페 차려주면 잘할 거야.
제가 듣기로는 카페에서도 며칠 일 안 해봤다고 하던데요. 최소한 다른 가게에서 일 년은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요즘은 뭐 본사에서 재료 다 가져다 준다면서? 만드는 건 우리 애가 다 할 줄 안다니까 차려놓으면 자기 밥값은 벌겠지.
체인점으로 하시려고요?
그래, 안 그래도 오늘 딸이랑 같이 가서 상담받고 왔어. 근데 조금 평수 넓게 하려고 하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 가게 보증금에 공사도 해야 하고 이것저것 하니까 일억이야.
요즘 가게 차리려면 그 정도는 기본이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너 때문에 우리가 돈을 잃었으니까 너가 투자한다 생각하고 딱 팔천만 원만 보태줘라. 우리 딸이 벌어서 갚을 거야.
네? 제가 돈을요? 아니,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요.
너가 주식만 안 알려줬어도 일억이 그냥 우리 손에 그대로 있었어. 괜히 멀쩡히 살던 사람 바람 넣었으니까 너가 책임져야지. 누가 그냥 내놓으라고 하더냐? 장사하고 벌어서 갚는다니까?
요즘 카페에서 그렇게 돈 많이 못 벌어요. 그리고 저는 진짜 처음부터 하지 마시라고 말렸어요. 어머님이 괜찮다고 끝까지 밀어붙인 거잖아요.
그래도 너가 주식으로 돈 벌었다고 자랑만 하지 않았어도 내가 살면서 이런 생각이나 했었겠니?
저 자랑한 적 없고요. 어머님이랑 신우한테 주식하라고 등 떠민 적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신우가 장사한다고 하면 누가 거기에 돈을 투자하겠어요? 어머님 말고는 아무도 돈 내놓을 사람 없어요. 아가씨가 할 줄 아는 게 있기라나, 사람이 성실하기라나. 대체 뭘 믿고 제 돈을 맡기겠어요?
너 말 다 했냐? 내 딸이 너보다 훨씬 좋은 대학 나오고 머리도 훨씬 좋아.
머리가 좋았으면 그 돈을 다 안 날렸겠죠. 아무튼 저한테 돈 얘기 더 이상 하지 마세요. 가게에 투자할 돈도 없고 제가 어머님에게 빚졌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야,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렇게 저는 시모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단칼에 잘라버렸고 남편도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되어 어머님과 신우한테 엄청나게 화를 내더라고요. 제가 로또 복권에 열 번 연속 당첨이 되어 돈을 쓸 데가 아무리 없더라도 신우에게 만 원짜리 한 장 투자하기 싫습니다. 대학을 아무리 좋은 대학 나와봤자 뭐 하겠어요?
뭐 하나 진득하니 붙잡고 하는 법도 없고 조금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때려치우는 사람에게 어떻게 피 같은 제 돈을 맡깁니까? 어머님도 더 이상 쓸데없는 기대하지 말고 당장 나가서 일하라고 등 떠밀어야 해요. 하지만 아직 정신을 못 차렸으니 애꿎은 아버님 퇴직금만 다 날리게 생겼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